이 소리는 포포가 풀 뜯어먹는 소리입니다.
아, 정말 장애인이군.
천천히요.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가만히 있어서 힐링받는 공.
너, 그럼 너 나중에 귀농할 거야?
<laughs> 그거까지는 아니고. <laughs> 미쳤냐? <laughs>
이제 뭐 해, 뭐 해야 돼? 너?
잠깐만, 나 조사팀 리더가 짓거리는 말 읽고 있어.
各 地の県庁さんに行きましょう。私た ちの担当は竜結晶の地です ね。
퀘스트가 뭔데?
잠깐만 있어봐. 밥을 먹었다. 너 수저러 가야지.
뭐 할 거야? 뭐 먼저 할 거야?
음. 디노발드가 어, 더 어려울 것 같아. 오두가락 족밥 새끼 놔두고.
응, 맞아.
디노발드.
그거 먼저 할게?
음. 들어오시오.
아, 지금은 안 돼. 너, 너 컷신 봐야 돼.
아이, 커신 설마?
어, 컷신 있어. 컷신은 구 번에 있어. 구 번에서 나와.
그걸 또 다 기억해? 미친.
기억해.
<laughs> 진짜네.
맞지?
음. 어, 잠깐만, 이때 갈고리 해야 돼.
<laughs>
<laughs> 아, 야. 들어오시러 말씀. 따잉? 들어오시오.
들어간다.
빨리. 갈고리.
<laughs>
아, 좋았어.
들어오고 있어.
아, 뭐야. 오케이, 오케이.
어, 난 안 보여. 나 안 보여. <laughs>
어, 예. <laughs> 형아가 도와주러 갈게. 와우. 하하하하하. 좋았어.
아야.
칭찬받았다. 너무 좋다. 이건 보시지 않았어. 졸라 아파. <laughs> 형님. 이거 뭐 있네? 야, 너 아파.
아하하하. 니가 더 아파 보이는데?
어, 나 이제 안 아파. 어.
이제 곧 아프게 될 거야. 아!
괜찮아. 너가 아플까?
나
<laughs> 아저씨 죽지 마. 부탁이야.
뭐, 얘. 어.
오!
야.
좋았어. 형님, 형님. 어! 어! 아, 진짜 실패하겠다. 큰일 났다.
아.
아씨. 실패했다, 이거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, 너?
아.
간다.
아, 저 오랜만에 해서 까먹음. 아.
나 이제 얘 여기로 들어가고 있다, 진짜.
여기 있어 가면 뭐 있냐?
염산 있잖아. 뭐, 모르는
모롱당이. 괜찮아? 재수없게 안 튕겨 나가주면 돼. <laughs> 머리 딱 대. 아! <laughs>
아, 나 무식 걸렸네.
뭐야? 부식은 뭐였냐?
어, 그 방어.
방어대 감소인가? 아.
너 병화야 없어? 병화야?
동아야? 안 들고 갔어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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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세게? <laughs> 와.
병화야 빨면은 그거 방어 감소.
아, 진짜?
어.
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나 벌써 그레이트 회복약 두 개 남았어. 와, 씨. 그래도 위험하네.
굴러간다. 어.
도망간다. 와.
어디가?
쫄쫄거린다.
어디가?
오, 나이스. 나이스하다! 어? 유실물 어딨지?
아, 놓쳤다.
유실물.
응? 유실물 찾아?
내 유실물이 어디 있는고?
저, 저, 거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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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여기?
아니야, 나 거기 하나 아예 얻었어.
없어?
없어, 없어.
없으면 뭐 없는 거고.
가자. 나는 깔끔하게 포기를 하겠다.
너 약, 너 약이나 챙겨와.
맞네? 아, 잠깐만. 이거 꿀벌이지, 이거. 아니야, 아니야, 나 그레이트 약 있어. 알았어. 어, 제조 있다.
부족할걸. 부족할걸.
즉석. 내 여섯 개 있어, 여섯 개. 이거면 충분해.
여섯 개 부족할걸. 한 열 개 있어야 돼.
괜찮아, 열 개. 아니야, 한 삼십 개 있어야 돼. <laughs> 오, 야, 좀 죽는다, 야. 다들 디제이 간다. <laughs>
난 안 죽어. 난 죽지 않아.
안 돼! 아, 이때 슬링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슬링어 가져와야겠다. 아. 나간다, 나간다. 뭐야, 뭐야, 뭐야. 방금 무슨 일이 일었어.
누가 하나를 쓰고, 그리고 내가 맞아.
그렇지. 안 돼, 가지마! 야, 머리통!
야, 다구리 가자. 꼬리 때리고.
머리통! 콩콩 따다! 이 녀석.
아니, 꼬리 때리는 난 나밖에 없잖아.
<laughs> 머리는 우리에게 맡기라고?
얘 밖에 좀 심하지 않아.
그런 것 같은데? 얘 지금 빡쳐가지고 지금 상태를 모르겠다.
이거는 한번 해볼게.
오케이.
야.
근데 지금 안 될 것 같다, 느낌이.
된다. 안 된다.
그지, 그지.
안 된다.
아, 그렇다면 지금 극딜 레벨 싹 가면, 된장. 아, 너 챙겨와, 그러면. 느긋하게.
아니네, 아니네. 자, 다시 들고 올게.
어. 음. 천천히 잡고 있을게.
근데 내가 보기에는 슬슬 할 것 같고, 저버릴 것 같거든?
야, 근데 다행인 게, 지금 캠프랑 가까워서 다행이지.
어, 그러네. 아야.
<laughs> 야, 미친, 피통이 반토막 난다.
얘도 죽인다.
미쳤다리. 아, 이 역시 방어막 감소가 진짜 죽이네. 어, 여기 있으면 다 뒤지는데? 잠깐만. 어. 야, 지금 딱 크러쉬 해주면 좋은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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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가만히 있어.
야, 어, 나이스.
어, 혀.
그렇지.
아, 좋았어. 역시 포인트로 타니까 편해.
어, 어, 그런 거 있고. 근데 같이 하니까 재밌기도 하다.
<laughs>
러시나도 나쁘진 않은 듯.
음.